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코로나 확진자 수가 칠천 명을 돌파하면서 연일 지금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다시 시장에서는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이슈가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한번 흐름들을 살펴보고요. 우리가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어떤 종목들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전략들 세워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 구독자 감사 이벤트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연말까지 급등 유망주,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오늘 당장 빠르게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들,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은 십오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연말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이쪽 번호로 해서 숫자 일 번, 일 번만 클릭을 해서 보내주, 문자로 해서 보내주시면, 아, 네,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와 관련 내용들 아낌없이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지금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좀 특징주는 제넨셀 관련주입니다. 제넨셀 관련해 가지고 이슈를 보면은 이에스 일육공공일이라는 이제 코로나 치료제 후보 물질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아, 내년 초에 조건부 허가 신청 예정이다, 이런 소식에 관련주들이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한가에 도달을 했는데요. 세종메디칼이 아무래도 제, 어, 제넨셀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지난달에 최대 주주로 등극을 했고요. 제넨셀 같은 경우에 이제 만약에 조건부 허가 신청이 완료가 되게 되고 이제 신약이 유통되면 이제 판매, 그동안 이제 의료기기 해외 영업망들을 활용해서 이제 판매까지 담당을 한다 하니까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어, 그와 관련해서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장기 평선에 이렇게 지지, 반등, 반등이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저점이 올라가는 모습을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장 거래량이 크게 증가를 하면서 이렇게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일정이 내년 초기 때문에 일단 연말까지는 꾸준히 아, 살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당장 상한가에 따라 들어갈 수는 없겠죠. 그와 같은 관련해서 세종메디칼 관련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 장중에 같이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음, 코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이제 한국파마인데요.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도 제넨셀 전략적 투자자입니다. 에스아이라고 그러죠. 이와 관련해서 한국파마 같은 경우는 생산 기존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의약품 생산을 만약에 하게 되면 담, 담당을 하게 될 것 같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미 십일월에 이런 세종메디칼과 한국파마가 엠오유를 같이 맺었고, 이제 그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치료제 후보 물질 관련해 가지고 이 전략적으로 협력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관련 내용들에 계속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세종메디칼에 비해서는 조금 음, 흐름이 좀 약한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후발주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아직까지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에서 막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흐름들이 뭐 바로 가지는 못하겠지만 일단 세종메디칼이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경우에는 아, 한국파마도 분명히 거래량 실리면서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재로서는 뭐 한국파마를 당장 공략을 하기보다는 가급적 세종메디칼의 조정을 잘 받게 되면 이 경우에 한번 단기적으로 공략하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흐름은 내용이나 그런 관련 내용들 정보 같은 경우에는 장중 무료 리딩방 통해서 제공해 드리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이쪽 번호로 해서 문자 일 번, 일 번 보내주시면 아, 연말까지 무료로, 무료로 여러분들께 해당 내용들 모든 정보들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